젝스키스 출신 은지원이 과거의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았음을 밝혔습니다. 그동안 첫사랑과의 운명적 만남과 결혼, 가정에 소홀했던 자기 고백 등 결혼 생활의 부정적인 생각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던 터라 그의 발언에 모두가 놀랐다고 합니다. 은지원은 최근 한 방송에 출연하여 집에 관한 이야기를 하던 중 나는 한때 화장실에 있는 게 제일 행복했었다라고 말했습니다. 화장실을 좋아했다는 말에 이승기가 의아해하자 은지원은 결혼해봐 너도 똥도 안 마려운데 계속 거기서 앉아있어라며 전 결혼 생활에 고충이 있었음을 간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. 그리고 건물 아무리 예쁘게 만들어봐야 아무 필요 없어. 난 화장실이 제일 좋았다니까. 화장실이 제일 행복한 나만의 공간이야. 라고 재차 강조하기도 했습니다. 아마도 이혼한 아내와 함께하던 공간 중 유일하게 혼자 있을 수 있었던 곳이 화장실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. 은지원은 데뷔 전 하와이 유학 중에 전부인 이씨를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은지원이 가수 데뷔를 하면서 연락이 끊어졌고 5년 뒤 은지원이 대뜸 연락을 하여 이씨에게 프로포즈를 했고 이씨는 은지원을 반갑게 받아줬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은지원은 갑자기 내가 왜 결혼을 하지라는 생각이 들어 연락을 끊었다고 하네요. 이에 대해 이씨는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 준비를 하며 들떠 있었다. 그런 게 갑자기 은지원이 연락을 끊어 배신감을 느꼈다라며 심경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이후 3년 동안 잠적했던 은지원은 갑자기 전화로 두 번째 프로포즈를 하였고 이씨는 버릇을 고쳐주겠다는 마음으로 은지원을 만났는데 막상 만나고 나니 그런 마음은 사라지고 다시 사랑이 싹 텄다고 하네요. 우여곡절 끝에 두 사람은 2010년 4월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당시 은지원은 첫사랑과 처음 만난 곳에서 결혼한 로맨틱한 남자로 대중의 축하를 받았고 결혼 상대가 축구선수 이동국의 아내 이수진의 친언니라는 사실이 밝혀져 이동국과 동서가 돼 더 화제가 됐었습니다. 하지만 둘은 결혼 2년 만에 합의 이혼을 했고 대부분의 네티즌들은 은지원의 철없는 태도 때문에 이혼한 것이라고 확신했었는데요. 당시 은지원은 이런 논란에 대해 전 부인과 생각보다 좋게 헤어졌다. 살다 보니 부딪히는 것도 많았고 첫사랑에 대한 환상이 깨지기도 했다. 옛날처럼 친구로 지내기로 했다. 라고 밝혔으며 방송 관계자는 은지원 씨가 몇 개월 전 아내와 성격 차이로 헤어졌다며 부부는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눈 끝에 이 같은 결정을 내렸고 서로의 삶을 응원해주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은지원의 전부인이 다단계에 빠진 후 엄청난 액수의 돈을 날려 이혼했다는 말이 있었는데요. 친동생 이수진 씨가 방송에서 집을 공개했었는데 집안 곳곳에 다단계 제품들이 수두룩했어서 생긴 루머라네요.